할렐루야! 오늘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 두 번째 말씀을 대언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래전 안산에 있을 때, 여기 경기도, 여기 안산 아닙니다. 경기도 안산입니다. 예. 안산에 있을 때 교인으로부터 들은 이야기입니다만, 그 남자 집사님은 교회 집사님에도 불구하고 부인 집사님하고 참 많이 부부싸움을 하셨다고 합니다. 심지어 집사님 집에 장모님이 와 계실 때에도 서로 언성을 높이고 다투는 일이 잦았다고 하는데, 한 번은 미국에 출장을 다녀오면서 비싼 옷을 장모님 선물로 사왔다는 것입니다. 그래 자랑스러운 마음으로 이렇게 비싼 옷을 장모님 제가 사왔습니다 라는 마음으로 그 옷을, 옷을 전해드리는데, 그런데 장모님은 그 옷을 거들떠 보지도 않으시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대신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 합니다. 여보게, 이런 옷 안 사와도 좋으니 제발 둘이 싸우지 좀 말게. 나는 그것이 소원이네. 그 남자 집사님 이야기가 장모님의 그 말씀을 듣고 부끄럽고 죄송스러워서 쥐구멍이라도 있으면 들어가고 싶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만, 여러분, 아무리 좋은 옷을 선물로 해드리면 무엇 하겠습니까? 평상시 부모님의 마음을 아프게 해드리는 삶을 산다고 한다면 좋은 옷은 결코 부모님에게 좋은 선물이 되지 못할 것입니다. 따라서 제일 좋은 선물이란 부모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 부모님이 가장 원하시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일 것입니다만, 이는 또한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신앙에 열심을 냅니다만, 그러나 아무리 우리가 신앙에 열심을 내면 무엇하겠습니까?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으시고 기뻐하지 않는 일이라고 한다면 그 열심이 무슨 의미가 있겠느냐는 말씀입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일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본문 십육 절 말씀 앞을 보시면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항상 기뻐하라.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항상 기뻐하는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보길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들의 모습을 보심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고, 그런 모습을 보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마음에 기쁨이 넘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제 먼저 여러분에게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정말 매일매일 주님의 뜻대로 기뻐하시며 살고 계십니까? 정말 삶 속에서 기쁨이 충만한 모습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고 계시느냐는 말씀입니다. 과거에 이런 질문을 다른 교회에 있을 때 드렸더니 성도님 중에 한 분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아니 목사님, 솔직히 말해 세상 사는 것이 그리 쉽지 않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매일 기뻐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아마 여러분 가운데서도 이런 대답을 하신 분들이 계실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만, 사실 솔직히 말해 기독교인이라고 해서, 예수 믿는다고 해서 항상 즐겁고 좋은 일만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때에 따라서 어려운 일도 있고 화가 나는 일도 있고 짜증나는 일도 있더라는 것입니다. 또 현실의 상황이 기뻐할 만큼 평탄하지 못하며 아픔과 고난이 있을 때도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속도 없는 사람처럼 매일 기뻐하며 살 수가 있겠습니까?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사도 바울을 통하여 말씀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뻐하라고 말입니다. 그것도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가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이라고 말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의 사정을 모르시지도 않으시는 하나님께서 왜 우리들에게 상황에 따라 때에 따라 기뻐하라고 명령하신 것이 아니라 항상 기뻐하라고 명령을 하신 것일까요? 바라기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저와 여러분들 성도로서의 참된 기쁨을 회복하셔서 앞으로는 매일 기뻐하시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그런 복된 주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우리의 사정들을 모르시지도 않으시는 하나님께서 왜 우리들에게 때에 따라서가 아니라 상황에 따라서가 아니라 항상 항상 기뻐하라고 명령을 하셨을까? 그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요. 먼저 첫째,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앞을 보시면서 시작. 삶이 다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기뻐하라는 것입니다. 뭐 때문에 기뻐하라고요? 과거에 우리의 삶이 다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기뻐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 중에서 보면 과거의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복되지 못한 사람들도 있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사람이 저는 사도 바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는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스데반 집사님이 순교할 때 어떤 일을 했습니까? 스데반 집사 순교하는 일을 선동했던 사람이 그였습니다. 사람들이 그에게 돌팔매질 못할까봐 남들의 옷을 맡아주며 돌팔매질을 부추겼던 사람이 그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교회를 핍박하여 초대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했던 사람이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이국 땅인 다메섹까지 가서 예수님 믿는 사람을 잡아 고문하고 죽이려고 했던 사람이 바로 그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고린도전서 십오 장 구 절 말씀에서 이렇게 자신에 대해서 고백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뭐라고 고백하고 있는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아멘. 무슨 이야기입니까? 바울은 고백합니다. 내가 내 자신을 아는데, 내가 내 지은 죄를 아는데, 내가 무슨 사도라고 내 사도가 될 수 있겠냐? 하나님의 자녀라고 부름받기, 인정받기도 부끄러운 사람이라고 그는 고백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이는 바울의 솔직한 자신에 대한 고백일 것입니다만, 이는 또한 중세시대 위대한 교부였던 성 어거스틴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어거스틴 사진 한번 볼까요? 어떻게 생겼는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어거스틴도 고백록이라고 하는 놀라운 저서를 기록하였는데, 그는 그의 책에서 자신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이여, 지금까지 내가 살아오면서 내가 하는 일, 내가 말하는 것, 내가 생각하는 것, 그 중에 죄 아닌 것이 어디 있었습니까? 어거스틴도 여러분 아시는 대로 어릴 때부터 청년까지 젊은 시절을 방탕하게 보냈습니다. 그의 어머니의 모니카의 만류와 눈물의 기도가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는 아주 타락하고 방탕한 삶을 살아서 그 지역에서 패역한 인물하면 어거스틴을 호명될 정도로 그렇게 삶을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하나님께서는 그런 바울과 어거스틴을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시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 말씀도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그러나 내가 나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입니다. 그런 과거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런 모습을 다 덮어주시고 자신을 하나님의 사도로 세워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또 어거스틴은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며 기뻐하고 있는 것입니다만, 하지만 여러분, 저는 이런 고백이 비단 사도 바울과 어거스틴만의 고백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어거스틴만 타락한 삶을 살았고 사도 바울만 교회를 핍박하는 삶을 살았고 우리는 그렇지 않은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솔직히 여러분, 여러분도 과거에 예수님 믿지 않을 때 믿는 사람들을 비웃고 핍박하지 않으셨습니까? 내가 교회 나가지 않을 때 내 아내 교회 나간다고 비웃고 핍박하고 내 자녀들 교회 못 나가게 하고 그러지 않으셨습니까? 또 세상적으로 즐기며 더러운 것을 쫓아 사는 삶을 살지 않으셨다는 말씀입니다. 한 목사님의 글에서 이런 이야기를 읽은 적이 있습니다. 하루는 자신이 주례한 여자 성도가 임신한 모습으로 찾아와서 눈물을 흘리며 감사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 생각하기를 당연히 임신해서 기뻐하는구나, 결혼해서 애가 없었는데 애가 들어서서 기뻐하는구나, 그렇게 생각했는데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그게 아니더라는 거예요. 이 여자 성도가 도저히 회개가 나와서 견딜 수가 없어서 찾아왔다라고 하면서 하는 말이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자신은 처녀 시절에 방탕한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이를 두 번이나 임신했다가 수술로 지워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몸에 이상이 생겨서 그 수술이 잘못됐는지 몸에 이상이 생겨서 의사 선생님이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앞으로 임신하기가 힘들 거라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는 비록 결혼을 하지만 아기는 못 가질 것이다 생각을 하고 결혼을 했는데, 그런데 어느 날 배가 불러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병원에 갔더니 임신이라는 겁니다. 그 소식을 듣고 이 성도는 고백합니다. 제가 제 배를 안고 얼마나 울었는지 모릅니다. 하나님, 내 죄를 용서해 주셨군요. 하나님, 내 죄를 용서해 주셨군요. 라고 하면서 말입니다. 그리고 주례해 주신 목사님을 속인 것 같아 죄스러움이 항상 마음속에 있었는데 이제 그 죄를 용서받은 것 같아 너무 기뻐서 이렇게 찾아와서 말씀을 드린다는 것입니다. 이에 그 이야기를 다 들은 목사님은 이 여자 성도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성도님, 우리가 다 죄인인데 누가 누구를 손가락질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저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것뿐입니다. 여러분, 사실 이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까지 살아오지 않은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과거 죄 짓는 현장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치셔서 죽이셨다면 지금의 내가 있을 수 있겠습니까? 젊다는 핑계로, 잘 알지 못한다는 핑계로, 세상 쾌락 좋다는 핑계로 죄 짓는 현장에서 나를 때리셨다면 내가 어떻게 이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의 자녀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냐는 것입니다.
그런 현장 속에서도 나를 벌하지 않으신 것도, 어리석은 나를 중간에 생명을 거둬 가지지 아니하시고 기회를 주셔, 주시며 여기까지 인도하신 것도, 또 부족하고 죄 많은 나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특별히 택하셔서 불러주신 것도 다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전에 앉아 믿음의 자녀라, 자녀로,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받은 자녀로 예배 드릴 수 있는 것도 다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놀라운 은혜를 기억한다면, 내가 지난날 내 삶을 하나님께서 용납해 주신 것을 기억한다면, 사도 바울처럼, 바울처럼, 어거스틴처럼 우리는 기뻐해야 하는 것입니다. 비록 조금 어려움이 있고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 기뻐해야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미 하나님으로부터 놀라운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긍휼을 덧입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지난 날을 한번 돌아보시며 그런 과거 다 용납하여 주시고 이 자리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 하심을 기억하며 먼저 다시 한번 인생 가운데 기쁨을 회복하시며 인생길 기뻐하며 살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또 하나 우리가 기뻐해야 되는 이유는 뭐냐? 우리 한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우리에게는 또한 미래의 약속이 있기 때문에 항상 기뻐하라는 것입니다. 뭐가 있기 때문에 기뻐하라고요? 미래의 약속이 있기 때문에 기뻐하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 절로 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앞을 보시면서 시작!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이는 우리 주님의 약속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약속하시냐 하니, 내 인생의 마지막 길에, 내 생명이 내 육신을 떠나는 그 자리에 우리를 위해 우리들이 있을 천국의 거처를 예비해 놓고 기다리시겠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그 천국으로 갈 데 없는 자처럼 헤매지 아니하고 그 천국으로 인도하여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한때 김영삼 대통령이 출석했던 교회로 유명했던 충현장로교회 여러분 아실 겁니다. 우리나라 대표적인 장로교회 중에 하나, 하나입니다만 그 교회를 담임하셨던 신성종 목사님 사진 한번 볼까요? 예. 이분은 웃으면 좀 이상하게 보여서 예. 기억하신지 모르겠습니다만 청와대 김영삼 대통령 때 청와대에 들어가서 예배도 계속 드렸던 그런 분이신데요. 이분은 미국의 명문대 중에 하나인 템플 대학교에서 피에이치디 철학 박사학위를 받고는 명지대학교 아시아연합신학대학교에서 학생을 가르치기도 하셨고 또 총회신학대학교 대학원, 대학원장도 역임할 정도로 합동측의 대표적인 신학자이십니다. 이 목사님은 그래서 대학 교수로 신학생을 가르치기도 했고 또 충현장로가회 같은 큰 교회에서 목회도 하시기도 하셨는데, 근데 본인의 고백이 막상 자신은 천국을 확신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천팔 년도 초에 이 목사님의 장모님이 자신에게 이렇게 물으시더라는 것입니다. 여보게, 자네가 목사니까 물어보겠는데 천국이 정말 있는가? 내가 죽으면 천국 갈 수 있는가? 물어보시더라는 것입니다. 이 질문을 듣는, 들으시는 순간 목사님의 자신의 마음속에 갈등이 생기더라는 거예요. 내가 머리로는 아는데 마음으로는 그걸 확신하지 못하고 내가 정확하게 대답을 해드릴 수가 없더라는 것입니다. 아마 신학자이다 보니까 그렇겠죠. 그래 하루에 한 끼씩 금식을 하며 하나님 앞에 천국을 보여달라고 매달리셨다고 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천국을 보여주시옵소서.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신목사님에게 정말 그 기도에 응답하셔서 팔 일 동안 천국과 지옥 광경을 환상으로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은혜로 천국과 지옥의 모습을 보신 신성종 목사님은 고백합니다. 자신은 원래 죽음을 굉장히 무서워하는 사람이었는데 이제 죽음이 무섭지 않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또 칠십이 넘는 자신이 은퇴한 채로 편하게 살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다시 선교사로 캄보디아와 인도로 가시겠다고 결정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목사님이 이야기합니다. 천국은 죽음이 두렵지 않을 정도로 아름다운 곳이기 때문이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이제는 그곳에 갈 날을 기대하게 되셨다는 것입니다. 또 천국은 순교자가 가장 상급이 크고 가장 앞자리에 있고 그 다음에 전도를 많이 한 사람들의 상급이 가장 큰 곳이 천국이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은 그 천국에서 더 귀한 상급을 받아야 하겠기에 이 칠십이 넘는 나이에 선교사로 가기로 결정을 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묻는 기자에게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내가 천국과 지옥을 안 보았다면 편하게 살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나이에 온갖 벌레가 우글거리는 곳으로 선교를 나가겠습니까? 라고 하시더라는 것입니다.
내가 칠십이 넘어서 편안하게 살 수 있고 안락하게 살 수 있는 집이 있고 다 있는데, 모든 것이 다 마련되어 있는데, 내가 이 칠십이 넘은 나이에 저 오만 벌레가 우글거리는 저 캄보디아로 내가 선교사로 나가려고 결심할 수가 있겠냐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고린도후서 오 장 일 절 말씀에 보면요, 사도 바울은 자신이 항상 기뻐하는 이유 중에 하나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한 같이 읽어보실까요? 앞을 보시면서 고린도후서 오 장 일 절 시작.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아멘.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내가 이 복음을 전하면서 그 핍박과 고난을 당하면서도 기뻐하는 이유는 뭐냐? 천국이 내 나를 위해서 예비되어 있음을 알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천국이 예비되어 있음을 알기 때문에 내가 이 고난과 핍박과 돌팔매질을 받으면서도 이 일을 감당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아름다운 천국, 주님께서 바울에게만 아니라 신승종 목사님에게만 아니라 우리들에게도 예비해 놓으셨다고 약속하시니 이 얼마나 귀하고 놀라운 말씀입니까? 우린 이 사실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항상 기뻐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또한 천국에 대한 주님의 약속을 바라보며 미래에 대한 소망을 바라보며 기뻐할 수 있는 주의 성도들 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마지막 셋째로 또 하나 기뻐하는 이유는 뭐냐? 같이 한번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성령이 주시는 기쁨이 있기에 항상 기뻐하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성령이 주시는 기쁨이 있기에 항상 기뻐하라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앞을 보시면 시작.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이는 다른 말씀이 아닙니다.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면 희락, 즉 기쁨도 함께 임하게 되어 기쁨이 우리 속에 넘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성령이 임한 열매로 기쁨이 찾아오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는 당장 사도행전 십육 장 말씀에 나오는 사도 바울과 실라가 그런 경우입니다만, 사도 바울, 사도행전 십육 장에 무슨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까? 사도 바울과 실라가 루스드라는 곳으로 전도여행을 갔다가 귀신 들린 여자아이를 시장에서 보고 불쌍히 여겨 귀신을 내보냅니다. 그런데 그런 착한 일을 하고도 사람들의 모함을 받고는 루스드라 감옥에 끌려가서 매를 맞는데요. 그 매가 한두 대 때리고 마는 매가 아닙니다. 죽지 않을 만큼 맞은 겁니다. 그리고는 감옥에 가두는데, 여러분 옛날 춘향전에 이 목 탈 아시죠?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목 하는 것이 착고라 그럽니다. 이걸 끼워가지고 목에 끼우고 손과 발에 쇠사슬을 맺고 감옥에 가둬놓는 것입니다. 매 만진 데가 아파도 만지지도 못합니다.
착한 일을 하고도 동네 사람들이, 그 루스드라 사람들이 자기들을 모함해서 이런 일을 당하고 있으니 얼마나 억울했겠습니까? 얼마나 아팠겠습니까? 그런데도 놀라운 사실은 감옥에 갇혀 있는 바울과 실라의 모습입니다. 우리 한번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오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앞에 보시면서 시작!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그렇게 억울하게 매를 맞고 감옥에 갇힌 바울, 그 바울과 실라가 오히려 기뻐하며 찬송을 불렀다는 것입니다. 이런 나쁜 놈들이 있냐, 우리는 억울하다, 이럴 수가 없다라고 불평한 것이 아니라 찬송을 부르더라는 것, 기뻐하더라는 것입니다. 그 모습을 다른 죄수들이 들었다는 것입니다. 아니 여러분, 어떻게 기뻐할 수 있습니까? 그런 상황 속에서. 억울한데 어떻게 그 상황에서 기쁨의 찬양을 부를 수 있습니까? 그 이유는 바로 성령님께서 그들 속에 임하셔서 하늘에서 임하는 기쁨으로 충만케 하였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던 것입니다. 이는 또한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솔직히 저와 여러분들도 과거에 은혜 받았을 때, 성령의 임재를 느꼈을 때 어땠습니까? 저만 해도 그렇게 기쁘더라는 거예요. 분명히 삶 속에 문제가 있습니다. 어려움도 있습니다. 기도 제목도 있습니다. 해결된 게 아닙니다. 근데 성령 충만하여 기도하면 하나님이 마음에 기쁨을 주시는데요. 얼마나 기쁜지요. 왜 기쁜 것입니까? 그건 환경에서 오는 기쁨이 아닙니다. 세상에서 오는 기쁨이 아닙니다. 성령 충만을 통하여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기쁨이 우리를 휘어잡기 때문에, 내 마음을 주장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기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육 절 말씀에 보면요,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우리 한 같이 읽어보실까요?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육 절 시, 앞을 보시며 시작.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는 자가 되었으니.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이 당시 데살로니가에는 예수 믿으면 잡아 죽이는 상황이었습니다. 예수 믿으면 감옥에 가두고 그 재산을 뺏는 상황이었습니다. 하루아침에 집에서 쫓겨내고 온 집안 재산을 몰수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이들이 예수 믿더라는 이야기입니다. 그 이유가 뭐냐? 성령님이 주시는 기쁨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마음들에 충만하여서 고난과 핍박 속에서도 오히려 기뻐하며 예수를 믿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이 충만하시면 우리는 세상의 환경에서 주는 기쁨이 아니라, 어떤 상황이 해결되어서 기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이 우리 속에 충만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자성 중에 소보, 소문 만복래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말로 번역하면요, 웃으면 복이 온다. 즉 웃으며 사는 사람에게는 더 웃을 일이 많아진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나 저는 이 소문 만복래라는 말이 우리 기독교인에게는 별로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지금부터 기뻐해서 기뻐할 일들이 생길 사람들이 아니라 이미 우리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기뻐할 일들을 하나님의 은혜로 주셨고 또 성령님의 임재로 그 기쁨을 매일매일 새롭게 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주님 안에서 항상 기뻐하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야 할 때 그런 우리들의 모습을 보시고 우리의 과거를 용납해 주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미래의 약속을 주신 하나님께서, 또 성령의 임재를 허락하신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며 우리를 기뻐하신 은혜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말씀 따라 하실까요? 집사님, 항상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항상 기뻐하시길 바랍니다. 집사님의 기뻐하시는 모습이 홍제교회와 하나님의 기쁨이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시편 삼십오 편 구 절 말씀, 우리 앞을 보시면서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내 영혼이 여호와를 즐거워하며 그의 구원을 기뻐하리로다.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나 같은 죄인의 과거를 용납하시고 천국의 소망을 주신 하나님께 기쁨으로 화답하라는 것입니다. 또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말씀도 다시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앞을 보시며 시작. 오직 시작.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이 또한 성령님이 우리에게 임하시면 희락적 기쁨도 함께 임하게 되어 날로 날로 우리를 기쁨 속에 거하게 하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의 임재가 우리와 함께함을 기억하시며 그 놀라운 사랑을 우리가 덧입으심을 기억하시며 오늘도 인생길 기뻐하시며 하나님의 은혜 생각하며 주신 미래 생각하며 성령 충만을 통하여 기뻐하시며 인생길을 걸어가시는 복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하나님의 기쁨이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찬양하시겠습니다.